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데이식스의 Kiss the Radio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오늘도 스트레이키즈의 리노 씨, 승민 씨와 함께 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그리고 또 가시까지 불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끝곡으로 저희는 조유리 이석훈의 가을 상자 준비를 했고요. 지금까지 데이식스의 Kiss the Radio, 저는 디제이 영케이였습니다. 오늘도 대나잇 하세요. Good night.
생각나죠. 두 눈 속에 꿈만 가득했었는데
유난히 떨린 날이던 그 밤 두 손 꼭 잡고서 따뜻한 위로로 날 감싸주던.
몇 년이 지나고 찾아온 가을에 기억 속 그곳을 잠깐 가볼까요?